우리나라 국민들 보면 안타까운 게 정치인들의 종노릇을 하려고 그래요. 자꾸 자처해요. 이 국민들 중에 프락치들이에요. 뭔 얘기인지 아세요? 주권자는요, 주권자 편만 들어야 돼요. 우리는 오직 양심 편만 들어야 되듯이, 다른 말로 하면요, 우리는 오로지 국민 편만 들어야 돼요. 왜 정치인 편을 드세요? 왜 정치인들이 사고 치면 거기 쉴드 치는데 그, 그 생을 허비하세요? 도대체 왜? 그 짓거리가 나라 위하는 짓거리 같죠? 그거 아주 매국노질이고 이적질입니다. 국민은 국민 편만 드세요. 국민한테 해를 끼치면요, 어떤 정치인, 당, 정당 불문하고 여야 불문하고 찾아가서 사죄하라고 해야 되고요. 그렇게 아주 버르장머리를 안 고쳐놓으면요, 국민 주권은 아주 개무시당하게 돼 있습니다. 정치인들이 얼마나 만만하게 보고 있는지 아십니까? 저도 대선 출마한 입장에서 정치인이기도 한 부분도 있지만 제대로 못하지만 안타까운 부분이에요. 절대 믿지 마세요. 이게 주권자는 주권자만 이해해야 됩니다. 오직 양심만 이해해야 되듯이 오직 국민만 이해해야 돼요. 주권자가 주권자를 위해주지 않는데 누가 위해줍니까? 정치인들이 왜 위해줍니까, 여러분을? 자기는 자기 성공을 위해 거기 있는 거지 여러분 성공을 위해 있는 게 아니에요. 대다수가. 안 그런 분도 계시겠지만 뭘 잘 못 찾겠어요. 아무리 뒤져봐도 잘 못 찾겠어요. 자기 일을 위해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국민들이 나서서 쉴드 쳐주고 있어요. 그 사람들이 죄 지으면 꼭 국민들이 해명해주고 국민들이 쉴드 쳐주고 있어요. 그게 왜 그게 심각한 짓인지 아세요? 이 국민이 계속 무시받는 일차적인 원인은요, 국민들이 국민 편을 안 들기 때문이에요. 국민들이 정치인들 종노릇을 자처하기 때문에. 빠짓하지 말라고 제가 계속 강의에서 올리는 게 빠짓이 그거예요. 국민 편을 안 들고 내가, 내가 지지하는 그 정치인 편을 들죠. 그 순간 여러분은 국민의, 국민에게 해로운 이적 행위를 하고 계신 겁니다. 주권자한테 도움되는 짓이 아닌 일개 정치인들한테 도움되는 짓을 그 순간 하고 계시죠. 여러분들 때문에 이 나라가 도저히 안 되는 거예요. 답이 안 나옵니다. 여러분들 그때 촛불 들어왔을 때 촛불 좀 들면 된가, 됐나요? 그게 해결된 겁니까? 주권자로서 할 일 다 한 건가요? 촛불 꺼지고 난 뒤에도 국민들이 정치인들을 끝없이 감시하고 깨어서 봐줘야 될 거 아닙니까? 제가 왜 문빠를 위시해서 빠짓을 엄청나게 욕한지 아세요? 유튜브에? 이번 정권 들어서서. 주권자가 깨어나는 걸 제일 막는 뿌락지들이 그 빠들이에요. 주권자가 깨어나려고 하는데 막아요. 니네들은 정치인들한테 모든 걸 맡기고 감시도 하지 말고 지지만 해줘. 무조건적. 노무현 대통령처럼 그렇게 보낼 거야? 뭔 헛소리예요.
뭐 맞지도 않은 얘기를 끌어다가 계속 너희들은 빠짐만 하면 돼. 감시, 감시하지 마. 비판하지 마. 그리고 그 지금 대통령을 지지하는 인터넷 방송에서 이런 얘기까지 들었어요. 알량한 양심 따위는 버려. 그러면 너희는 노무현 대통령처럼 이 대통령을 보내게 될 거야. 연예인 빠가 되세요. 지금 정치인 빠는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왜냐? 그건 주권자를 농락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안 돼요. 옆 사람의 주권 행위를 막습니다. 야, 너 대통령 까지 마. 뭔 짓이에요? 이 말 하시면 안 돼요, 진짜로. 그런 분들이 많은 나라는 잘 될 수가 없습니다. 왜? 민주주의가 아니니까. 독재국가지, 그게 공산국가지 무슨 민주국가예요. 내 입으로 내가, 내가 주권자로서, 주권자는 이 나라의 공동명의 갖고 있다는 거예요. 여러분, 소유자예요. 아니, 내, 내가 소유권 주장하겠다는데 왜 옆에서 넌 하지 말라는 거야? 이니 마음대로 하게 해. 뭔 미친놈이에요. 그런 등신짓 하지 마세요, 진짜로. 대통령이 잘하면 칭찬해 주세요. 계속 잘하라고. 근데 조금만 잘못하면 통렬하게 비판해 주세요. 내가 먼저 비판한다는 마음으로. 그런 정신 아니면 양심이고 뭐고 없어요. 왜 이런 얘기를 심하게 드리냐? 양심 각성하겠다고 혹시 제 강의를 들으시는데 여전히 빠짓이 문제가 안 된다고 느끼신다면 여러분 양심 각성될 리가 없어요. 들으시나 마나 하는 강의니까 제가 듣지 마시라는 말까지 하시는 거예요. 왜냐면 도움이 안 될 겁니다. 이 얘기예요. 한번 반성해. 근데 제 얘기 듣고 만약에 반성하신다면 정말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아, 빠짓은 하지 말자. 내가 주권자듯이 남도 주권자다. 요거 이게 역지사지의 기본 아닙니까? 내가 주권자이듯이 내 옆 사람도 주권자다. 저 사람이 자기 주권 행위를 하는데 내가 감나라 배나라 하지 말고 나도 최선을 다해서 주권 행위를 하자. 그럼 그 주권 행위는 뭔데요? 양심에 입각해서 철저히 주권자 모두를 위해서 이로운 행동은 옳다고 하고 주권자 모두에게 해로운 행위는 아니라고 해주는 것뿐입니다. 정치인 빠되는 게 아니고.